미디어유스 배지수 기자. 여성가족부는 제십구 차 청소년 정책위원회를 개최하여 향후 오 년간 청소년 정책의 방향을 담은 제칠 차 청소년 정책 기본계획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칠을 수립 발표했다. 제십구 차 청소년 정책위원회는 여성가족부 장관 정부위원 열세 명, 민간위원 일곱 명, 청소년위원 여섯 명으로 구성되었다. 이번 기본계획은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는 글로벌 K, K 청소년을 비전으로 삼았으며 청소년 성장기회 제공, 안전한 보호 환경 조성을 이 대 목표로 설정하였다. 또한 기본계획의 수립 방향은 다음과 같다. 청소년의 역량 강화를 위한 플랫폼 기반 청소년 활동 활성화, 데이터를 활용한 청소년 지원망 구축, 청소년의 안전을 위한 유해환경 차단 및 보호 강화, 청소년이 주도적 참여 및 권리 보장 강화, 청소년 정책의 효과 성증진을 위한 총괄 조정 기능 내실화이다. 한편 제칠 차 청소년 정책 기본계획은 제육 차 기본계획의 한계점을 극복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졌다. 코로나십구 영향과 비대면 수요 증가로 디지털 일상화를 반영한 정책의 필요성이 제기되었다. 그래서 이번 계획은 비대면 수요 디지털 전환 등 환경 변화에 따라 디지털 관련 지원이 확대되었다. 제칠 차 청소년 정책 기본계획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칠의 대과제와 대과제별 주요 과제는 다음과 같다. 플랫폼 기반 청소년 활동 활성화, 드론, 인공지능, 에이아이 등 디지털 활동 프로그램 확대 운영, 맞춤형 디지털 교육 강화, 디지털 미디어 문해력 함양을 위한 교육 맞춤형 금융, 경제교육 프로그램 제공 및 경제교육 플랫폼 구축, 과학기술, 해양산업, 산림 등 전문 분야별 진로 탐색 기회 제공, 국립청소년 수련시설을 통한 교과 연계 체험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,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운영 확대, 데이터 활용 청소년 지원망 구축, 위기 청소년 통합지원 정보 시스템 구축, 전국 이백사십 곳 고위기 청소년 집중 심리클리닉 운영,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플랫폼 단계별 고도화, 청소년 복지지원법 개정 추진은 둔영 청소년 가족돌봄청, 소, 변 등 실태 파악 및 지원체계 마련, 청소년 유해환경 차단 및 보호 확대, 아동, 청소년의 잊힐 권리 실현 지원, 청소년의 미디어 과의존 진단 조사 개선 및 치유 지원, 룸카페 등 신, 변종 유해업소 합동 점검, 청소년 맞춤형 온, 오프라인 도박 문제 상담 서비스 및 치유 프로그램 제공, 마약류 예방 교육, 아동, 청소년 성착취물 실태조사 신규 실시, 청소년의 참여, 관리 보장 강화, 지역사회 청소년 참여 활동 활성화 사업 확대 운영, 학교 밖 청소년 대상 건강검진 항목 확대 및 급식 지원 강화, 청소년 정책 총괄 조정 강화, 청소년 기본법 개정 추진, 청소년 지도자를 위한 보수교육 등 강화, 지역사회 청소년 성장지원 네트워크 확대. 이 가운데 위기청소년 통합지원 정보 시스템은 위기청소년 발굴부터 자립까지 전 지원 과정에 대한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시스템이다. 학교, 경찰, 시설 등 관련 기관 간 정보 연계를 통해 위기 청소년을 조기 발굴하고 맞춤 서비스 통합 지원이 이뤄질 예정이다.